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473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10권 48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14절 말씀입니다. 자, 다 함께 The Lord's Prayer, 주기도문으로 기도 올릴까요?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자, 구호 외치기 성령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자, 들어볼까요?
I have given them your word, and the world has hated them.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이렇게 기도하고 계세요. 아주 짧죠? 자, 봅시다.
I have given them
I have given them, 나는 그들에게 your word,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your word,
아, 그랬더니
and the world has hated them.
and the world, 세상은 has hated them, 그들을 미워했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해주는데 왜 세상이 그들을 미워했을까요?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왜냐하면 they are not of the world. 그들이 not of the world, of the world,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속하지 않았으니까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동하니까 쟤네들은 우리에게 속한 자가 아니야. 그래서 막 핍박을 한단 말이야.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어떤 정도로 세상에 속하지 않았는가 하면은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처럼. 아주 재밌는 용법이 나왔어요. 이게 not any more than의 용법이라고 그럽니다. Not any more than. 두 개가 영 가능성이 없는 거를 비교할 때 하나를 비교하고 나서 비교하고 나서 또 하나 말도 안 되는 거를 딱 갖다 대고 이게 이것이 아닌 것은 이것이 이것과 같다. 예를 들면은 고래는 물고기가 아니다. 그러면은 그 이상하네. 고래가 물고기 아니야? 자기 의심을 한단 말이야. 그럼 뒤에다 뭘 갖다 붙이는가 하면은 사자가 물고기가 아닌 것처럼 이렇게 딱 갖다 붙인다고. 그러면은 아, 그게 그렇게 되나? 사자는 확실히 물고기가 아니지. 그럼 고래가 물고기가 아니야. 이렇게 된단 말이죠. 예를 들면 뭐 퀴즈 문제 나왔다. 박쥐가 새냐 아니냐. 박쥐가 새야 아니야. 응? 박쥐는 새가 아니라고. 박쥐가 새가 아니다. 근데 확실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사자가 새가 아닌 것처럼 다 딱 갖다 붙여. 그럼 박쥐가 새가 아니다라는 게 딱 나오잖아. 뭐 더 비슷하게 뭐 박쥐는 새가 아니다. 비유를 뭘 붙여? 쥐가 새가 아닌 것처럼 이렇게 딱, 아, 그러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때 쓰는 용법이 not any more than의 용법이에요. Not any more than. 오케이? 근데 이럴 경우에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그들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그들이 세상에 이제 밑바닥에서 이렇게 보면은요. 그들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정도가 이렇게 0%다 이렇게 하면은 그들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거야. 근데 비유를 한 것이 예수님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정도, 이것도 0%야. 이게 갖다 붙여요. 그래서 they are not of the world. 그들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뭐처럼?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비유를 갖다 붙이는 방법이에요. 오케이? 요거를 이제 예문을 가지고 좀 더 해봅시다. 복잡하게 써놓은 것 같은데 별거 아니에요. A is not B. A는 B가 아니다. Any more than C is D. A가 B가 아닌 거는 C가 D가 아닌 것과 같다. 예를 들어서 A whale is not a fish. 고래는 물고기가 아니다. 고개를 갸우뚱하면은 any more than a lion is a fish. Lion이 fish가 아닌 것처럼 이렇게 붙여요. 그래서 고래가 fish가 아닌 것의 정도는 lion이 fish가 아닌 거의 정도와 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not any more than의 용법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Tomato is not a fruit. Tomato는 fruit, 과일이 아니다. 고개를 갸우뚱하면은 any more than a potato is a fruit. Potato가 fruit이 아닌 것과 같다. 하나 더. A bat is not a bird. A bat.
Bat가 뭐예요? 배트맨. 응? 박쥐. 박쥐는 새가 아니다. Any more than a giraffe is a bird. 기린이 새가 아닌 것과 같이. 이렇게 해서 뭐가 아닌 것 같이를 뒤에다 갖다 붙인다. 그럴 때 이 fish, fish가 이게 똑같이 이렇게 반복된다. 그러면은 뒤에 이거를 생략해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a potato is not a fruit any more than a potato. A tomato is not a fruit any more than a potato. 이렇게 끝나요. Potato is까지 갈 수도 있고 이렇게. 여기 하나 더 할까 말까. <laughs> 나온 김에 하나 더 봅시다. 그러면은 a whale is not a fish를 갖다가 any more를 앞으로 끌고 가요. A whale is no more a fish. No more a fish than a lion. 이렇게. Any more를 앞으로 끌고 가면은 not any more를 붙이면 no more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앞으로 끌고 가면 a whale is no more a fish than a lion. 이렇게. 도대체 뭔 소리요 하는 사람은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세요. 오케이? 되게 재밌잖아. 나 이거 되게 재밌는데. 그렇게 용법이 그렇게 나옵니다. 본문을 보면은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그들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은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우리말로는 번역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가볼까요?
I have given them your word,
I have given them your words. 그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전해줬습니다.
and the world has hated them.
And the world has hated them. 그리고 세상은 그들을 미워하였습니다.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왜냐하면 they are not of the world. 그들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으니까 미워하는데, 속하지 않은 것은 비유하자면 뭐냐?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오케이? 이제 좀 알만하죠? 이거를 익숙하게 하는 거는 한 100번 읽으세요. 100번 읽으면은 짱 하고 들어온다니까. 낭송 100번 영자통 그랬잖아요. 응? 100번 읽으면은 영어가 터진다. 자, 들어볼까요?
I have given them your word, and the world has hated them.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한 번 더.
I have given them your word, and the world has hated them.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따라하기.
I have given them your word, and the world has hated them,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한 번 더.
I have given them your word, and the world has hated them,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I have given them your word, and the world has hated them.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한 번 더. I have given them your word, and the world has hated them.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Shadowing.
I have given them your word, and the world has hated them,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한 번 더.
I have given them your word, and the world has hated them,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
자, 어때요? 재밌죠? 까먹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누르시고, 그 다음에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구독을 눌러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재밌는 내용을 친지들하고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공유를 눌러서 이 내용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재밌었잖아요. Not any more than. 어? 딴 데 가서 배울 수가 없어. 그거를 전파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writing 끝까지 하시고 약 10분간 반복 낭송 하시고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After Jesus said this, he looked toward heaven and prayed, Father, the hour has come. Glorify your Son, that your Son may glorify you. For you granted him authority over all people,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to all those you have given him. Now this is eternal life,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I have brought you glory on earth by finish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And now, Father, glorify me in your presence with the glory I had with you before the world began. I have revealed you to those whom you gave me out of the world. They were yours, you gave them to me, and they have obeyed your word. Now they know that everything you have given me comes from you. For I gave them the words you gave me, and they accepted them. They knew with certainty that I came from you, and they believed that you sent me. I pray for them. I am not praying for the world, but for those you have given me, for they are yours. All I have is yours, and all you have is mine. And glory has come to me through them. I will remain in the world no longer, but they are still in the world, and I am coming to you. Holy Father, protect them by the power of your name, the name you gave me, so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While I was with them, I protected them and kept them safe by that name you gave me. None has been lost except the one doomed to destruction, so that Scripture would be fulfilled. I am coming to you now, but I say these things while I am still in the world, so that they may have the full measure of my joy within them. I have given them your word, and the world has hated them, for they are not of the world, any more than I am of the world.